앙 힐링 센스! 앙 재활성화 센스 이 자식아. 너는 느려져라 센스. 느려져라 센스. 그렇지. 야, 됐어 됐어.
You see.
포인트 바로 따왔다. 오. 클린트도 개사기 딜을 넣는다. 그건 막을 수가 없어요. 클린트 개사기. 아, 클린트가 우리 팀이었네? 뭐야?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아, 저쪽 어떻게 하려나? Mastery 안 돼 있는 거 처음 본다고요? 뭔 말이에요? Mastery가 뭐예요? 야, passive 안 빼? 건방지게 어디서 passive 들고 와. Passive 빠졌어? 일로 와 그럼. <laughs> 일로 와 이 자식아. 퐁풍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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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풍견제 임마.
May the light guide your soul.
그렇지. 힘 다 뺐다 쟤. 아무것도 없어. 안돼 안돼 안돼. 슬슬 옆에서 온다 이제. 이제 아무것도 없어. 어, heal까지 뺐네? 그렇지. 어디까지 괴롭힐 셈이야. 너무 잔인하잖아. 그만 패 임마.
Losing makes me cherish what I have.
어? 뭐야 왜? 왜? 너는 뭐 달라? 너는 뭐 달라? 야, 달라 이 자식아. 뭐가 다른데.
Prayers for you.
일로와. 한판 또 이겼다. 야, 얘는 다르냐고. 너 뭐가 다른지. 야, 야, 할리 여기 있다. 할리가 여기 있을까? 잠깐만, 저쪽 red steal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 우리 red 먹었는데? 고수인 척 하려고?
Healing prayers for you.
아, 할리 우리 red 먹었다고. 저 고수인 척 하고 있다고 지금. 아, 저 카종을 하고 앉아있네.
Healing for everyone.
아, 저 거북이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나도 근데 할, 나도 할리궁 한 대 맞으면은 그냥 골로골로 가버리니까. 아, 야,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먹고 있다. 앙 힐링 센스! 앙 재활성화 센스 이 자식아. 너는 느려져라 센스. 느려져라 센스. 그렇지. 야, 됐어 됐어.
You see.
포인트 바로 따왔다. 오. 일단 느려지시고요. 궁 한 대 드세요.
Are the bringer.
그렇지. 편입해. 프리 평타 갈겨. 그렇지. 아. 갑시다. 백사나요? 쉽고 좋아요. 얘가 스킬 구성이 단순한데 굉장히 임팩트가 있어요. 카디타는 카운터요? 아, 카디타는 언급하지 마세요. 불쌍하니까.
Healing for everyone.
카디타는 후반 가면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에요.
The light is the only thing you cannot shed.
오면 잡자.
Been slain.
어차피 이거 어차피 할리 돌아다니면서 우리 다 잡을 거야.
Everyone regrets. So do I. In the name of the light!
좋았다. 그거야. 바로 그거야. 어? 그렇지. 야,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야, 여전히 괜찮아질 예정이야. 느려져 임마.
No one can turn back time.
아, 앨리스요? 별로 안 나와요.
Not even angels.
Healing prayers for you.
자, 일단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자, 좋아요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미션 항상 환영합니다. 뭐야? 내 친구 또 지켜야지.
Healing for everyone.
<laughs>
Do not gaze into the darkness.
아까 본 그 장면.
It stains your soul.
아, 너무 오래 하지마. 느려져 일단. 궁도 먹어.
We are the Lightbringers.
너 좀 맞자.
Healing prayers for you.
회복 뺐다. 야, 잡을 뻔했는데?
You are your own master.
어? 야, 뒤에 미친놈 오고 있어. 아, 이거 랜슬롯이랑 같이 다녀야겠다. 아,
Healing for everyone.
아 일로와 임마.
May the light forever shine upon the land of dawn.
뒤에 미친놈. 제발 왔다 갔다 무빙하면서. 그렇지. 셀레나는 하는 사람만 해요. 셀레나가
In the name of the light,
걔가 애초에 좀 특수해가지고, 그게 셀레나가 그게 아니라서 그 뭐야, 마법사로 안 쓰이고 걔는 로밍으로 쓰여야 돼가지고 좀 픽률이 좀 저조해요.
may the light guide your souls.
이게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셀레나 같은 거 로밍으로 나오면은 진짜 입에 거품 물고 싫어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No one can turn back time. Not even angels.
할리가 가장 괜찮죠? 도망가는 것도 좋고 정을 먹는 속도도 빠르고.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 아닌 것 같은데? bottom 고통받고 있는데 지금. 아, 나 어딜 가줘야 되는 거야. 아, 미치겠네 진짜. 알았어 임마.
May the light forever shine upon the land of We are the Lightbringers.
알았어 임마.
Slain.
Light embraces me.
저도 셀레나보다 몸빵 되는 로밍 선호해요. 셀레나가 더 좋은 조합이라 셀레나를 하는 게 아니라 탱하기 싫어서 로밍 셀레나를 하는 게 문제예요?
We stand with the innocent.
그렇게 만든 모바일레전드 세계가 문제 아닐까요? 나는 그런 탱하기 싫어서 셀레나 하는 거는 난 그게 맞다고 보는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보통 탱커를 억지로 하잖아요. 하기 싫은데 조합 맞추려고. 나는 그럴 거면은 셀레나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난 그, 난 그래서 하거든요, 셀레나를.
Even your own eyes can deceive you sometimes.
어쩔 수 없이 탱해야 되는데 탱하기 싫을 때 할 줄도 모르는데 자꾸 시키니까.
So do I.
라파엘라 솔로 롤이라고? 아, 뭔 소리야. 내가 오지게 돌아다니면서 내 뒤에 얼마나 봐줬는데.
Healing for everyone.
내가 키다리 아저씨였다고 임마. 탱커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어떤 게임이든 다 그래요.
The light is the only thing you cannot shatter.
똑같아요. 알피지 게임을 해도 healer랑 탱커가 거의 양반 취급받잖아요. 똑같 귀족이라 그러잖아요. 다 그, 다 똑같아요. 롤도 서포터들, 서포터를 별로 선호 안 하잖아요.
Healing for everyone.
다 똑같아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Do not gaze into the darkness.
근데 그러면서 왜 막 탱커, 딱딱이 탱커 강요하는 사람들은 그건 솔직히 답도 없다고 봐요.
It stains your soul. Healing prayers for you.
자기네들은 절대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솔랭은 좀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내려놓고 하는 게 좋다는 거죠.
Healing for everyone.
어쨌든 로밍 십만 가지면 자, 자, 나 그만 죽여!
In the name of the light.
야, 안 죽는다! 그러면 안 죽는다! 느려져, 임마들아. 못 쫓아올 거면, 아, 그렇지. 포기를 모르네. 그쵸. 그래서 그게 베, 제일 베스트는 그거예요. 자신이 주 라인 제외하고요.
Healing prayers for you.
보통은 로밍만 있어도 조합이 맞춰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로밍 챔피언 하나 연습해두는 게 좋아요. 근데 로밍, 로밍도 탱커도 진짜 역할이 뭐 시야 장악하고 막 이니시 걸고 막 우리 팀 지켜야 되고 그래서 어렵단 말이에요.
Healing for everyone.
솔직히 제일 어려워요. 근데 그것까지 딥하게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캐릭터 하나를 파는 거예요.
Live the moment.
진짜 정 자신이 점수를 올려야겠다면.
Make it coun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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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어, 야, 야, 스턴 걸었어! 캠해버려! 아, 깜짝. 여기까지인가? 아, 나 이, 이, 얄미워 죽겠네, 저거. 아, 안 돼. 야, 이거 이겨야 된다. 하나도 안 되겠다. 이긴다, 이거.
Healing for everyone. Our fate flows cross.
과연 죽을까? 내가 과연 죽을까? 응, 바로 죽지. 그렇지.
My own.
이건 문제도 아니었어.
Forgive me.
후반에 카디타가요? 일단은 암살형이기도 하고 멀리서 시원하게 딜러는 그것도 아니고, 중요한 게 암살인데 후반 가서 궁 쓰다가 죽는 때가 너무 많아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부시 플레이해야 되는 귀찮음도 있고.
Even your own eyes can deceive you sometimes.
그냥 카디타 자체는 괜찮은데 다른 마법사가 후반에 워낙 좋아서 그런 거예요. 아, 나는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 좀 막 그런 막 대회 같은 거 있잖아요. 해외 대회 같은 거.
The light is the only thing you cannot shatter.
솔랭하는 사람들이 나 그런 해외 대, 해외, 해외 대회 같은 거 좀 안 봤으면 좋겠어요. 자꾸 자신이 하는 게임을 해외, 해외 대회랑 겹쳐서 그렇게 플레이를 하니까 막 여기서 자신도 플레이 못하면서 머릿속엔 박혀있어, 그 이론적인 플레이가. 그래서 우리 팀이 그렇게 안 하면은 자꾸 막 뭐라 뭐라 하고 그래요.
Healing prayers for you.
이게 고수들 경기를 보면 안 돼, 진짜. 자신이 그 점수에 있는 거는 자신이 딱 그 수준이기 때문에 있는 거거든요.
Healing for everyone.
인정을 못 하는 거라니까요, 그거.
Name of the light.
그게 다 그 해외 경기들 때문이야. 어?
Healing prayers for you.
아, 보고 피했다. 아, 느려. 아, 아, 제발 그만 좀 패.
For everyone.
으아, 그만 좀 패. 아니, 십 초 동안 못 움직이는 건 좀 그런 거지 않아? 아니, 어떻게 십 초 동안 움직이지? 아, 근데 카디타는 나 솔직히 옛날에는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엔 별로 안 하는 이유가, 아니 옛날에는 그 템트리 그거 좋았단 말이에요. 그거 선 정광석화 가는 거. 그때는 카디타 진짜 많이 했는데 아예 이제 나, 나, 나란 사람 자체가 정광석화란 템을 극혐하기 시작하니까 카디타 못하겠어요. 나는 진짜 정광석화 너무 싫어.
We are the Lightbringers.
너는 뭔데 내 친구 괴롭힐라 그래? 니 뭐 돼?
Live the moment.
니 뭐 돼? 너 뭐 안 돼.
Make
너 별거야. 너 찌질이야. 정강석화 자체란 템을 너무 싫어해요 그거. 그냥 정강석화는요 제 머릿속 이미지가 그냥 양악용 템이다 딱 이렇게 박혀있어요.
fate flows like rivers cross.
아니 너무 별로야 이거. 이게 초반엔 괜찮거든요? 아니 특히나 후반에는 상대방 죽일 일도 거의 없으니까 어 너무 별로예요. 그냥 옵션 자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Do not gaze into the darkness.
이거 뭐야?
It stains your soul.
아 이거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거예요.
Prayers for you.
정강석화라 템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제가 정강석화를 싫어해요. 그냥
Healing for everyone.
딱 그 그 시점부터 내가 카디타를 안 쓰기 시작했어요.
Gather and ambush.
카디타면 나 무조건 정, 선 정강석화 다음에 그거 같거든요. 번지.
Healing prayers for
The enemy has
아,
you.
slain
정강석화는 일단 뭐 대체할 템이 많으니까. 어 그렇지. 또 보고 피해서. 아이!
In the name of the light.
오씨. 아 또 안 움직여진다.
Prayers for you.
또 안 움직여진다. 버그 걸렸어. 죽기 싫어. 이걸 살아?
Spree.
이걸 살아? 이걸 무한heal 주면서 살아? 좋았다.
May the light guide your soul.
느린데? 느려? 우리 빨라지고 너네 느려져? 화딱지나게 하고 있네. 그렇지. 야 좋았다. 어 잠깐만. 클린트가 겁나 센데?
Healing for everyone.
아 근데 존슨 하면은 정강석화.
Healing for everyone.
아 요즘에 근데 존슨은 안 해가지고
Losing makes me cherish what I have.
천둥 배트요? 안 갈라고요. 아 이거 마, 마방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쟤네 물리공격이 뭐 별로 무서운 애가 없어가지고. 아 제가 스킬 쓴 다음에 평타를 쓸 그게 없어요. 시간이.
Healing prayers for you. We are the Lightbringers. You have been slain. Light embraces me.
어 나이스. 아 사비르 딜 제대로 들어갔는데 이거 동맹 맺은 거 아니야 이거? 딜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Ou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lly has been slain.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그냥 뭐 이, 그냥 게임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굉장히 좋은 그런 건데 그냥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것들. 뭐 예를 들면 개폭격의 뭐 정강석화라던가 아니면은 탱템이라던가 그 전사 전사들이 탱템 가는 거 그런 거로 이제 개 극혐하는 거죠.
We stand with the innocent.
그냥 그냥 개인적인 거예요.
Healing for everyone.
아니 근데 게임이 굉장히 밀리는데 굉장히 밀리고 있거든요?
The light is the only thing you cannot shatter.
Our inhibitor turret
할 수 있어. 아 왜 포기하, 왜 포기하냐고.
For you.
어, 니 태도가 문제돼서 방금은 죽더라도 움직이고 어떻게 발악을 했어야지.
Live the moment. Make it count.
험하게 죽어? 그 패배 인정한 거야 지금. 안돼, 열받으니까 안 되겠다. 얼음양 지방에 가야겠다. 그걸 포기해?
Healing prayer for you.
Do not gaze into the darkness. It stains your soul.
백사나 궁쿨이. 아니 근데 그거 나중 되면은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
In the name of the light.
재활성화 on. <laughs> 안 죽어요. 안 죽어요. 그만해. 아, 지켜. 지켜. 할 수 있어.
Healing for everyone.
솔직히 이거 인정하실 거예요.
Our fate flows like rivers cross.
솔직히 이건 인정해야 돼. 자, 모바일 레전드 top 투 passive 개쓰레기 top 투. 첫 번째 라파엘라, 두 번째 자스크. 인정?
Even your own eyes can deceive you sometimes.
아, 얘네는 이 passive가 나 이해가 안 가. 어, 탱베인 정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전사들 탱탱 가는 거요?
Enemy has slain Lord.
아, 너무 꿀 빠는 것 같아갖고요.
Launch attack!
아니, 모름지기 딜러라고 하면은 그 척박한 생활, 상황 속에서 자기 몸도 보호하면서 확실하게 딜을 넣어야 되고 어려워야 되거든요.
Healing prayer for you. Healing for everyone.
아, 근데 이거 탱템을 가니까 너무 쉬워져요.
May the light never shine upon the land of dawn.
게임 캐릭터가 용납할 수 없어요.
We are the light bringers. Healing for everyone.
일단 어찌됐든 궁극기는 계속 요따 놓고 있거든요. 내가 아까부터 가토가차 궁에다가 가토가차가 궁 쓰고 나오자마자 섹시 도발 건단 말이에요.
May the light guide you.
일단 그거 막으려고 계속 쓰고는 있긴, 있긴 했는데, 아, 진짜 궁극기 진짜
Healing for everyone.
죽지 마. 재활성화 먹어. 입 벌려. 재활성화 들어간다. 랑극기도 들어가요. 그렇지. 다리타가 안 죽어요. 그렇지. 어우씨, 겪었다.
Healing for everyone.
Down. Launch
카밀라 잘 안 죽... 카밀라요? 아니요, 아니요. 그 내가 알기로 카밀라가 기본 stack이 그렇게 높지 않을걸요? 걔 되게 잘 녹는 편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We stand with the innocent.
그 일 스킬이, 일 스킬이 거의 아이템빨이 심해가지고. 아니 근데 라파는 문제가 역대 쓰레기들을 다 갖고 있어.
Healing for everyone. We are the light bringers.
야, 잡자 이거. 그렇지.
Healing prayer.
느려지고 너 느려지고 우리 빨라지고. 라파엘라는 역대급 쓰레기 궁극기와 역대급 쓰레기 패치, passive를 갖고 있죠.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Healing for everyone.
라파엘라, 라파엘라 궁극기보다 안 좋은 궁극기를 가진 챔피언 어디 있습니까?
Cherish what I have.
있으면 말해보세요. 딱히 떠오르지가 않네요.
Healing in the name of the light.
야, 궁 제대로 들어갔다. 재활성화 가져주면서 내 친구 살려주면서 느려지게 하면서 적도 느려지게 하면서 우리 빨라지면서 우리도 heal 주면서 또 한번 느려지세요.
Everyone rests. For you are.
숨을 쉴 수 없지. 숨을 쉴 수 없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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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리 나타났어요.
Healing for everyone.
여기 할리가 나타났어요. 할리 개패고 있습니다. 라파엘라가 죽질 않아. 라파엘라가 죽질 않아요. 무한으로 느려지세요. 한 번 더 느려지세요. 이 자식아. 그렇지. 근성이야.
Healing for Everyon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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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지력 지리니까 집 갈 필요가 없어. 이럴 때 좋아.
We are the
야, 그렇지. 야야야, 예측공. 으아, 잡아야 돼. 그렇지. 무한일까지. 안 죽어, 난 안 죽어. 걱정 마. 나 무적이야. 나 무적이야. 나 무적이야. 나 무적이야. 무적이야. 그렇지. 한 번 더. 노노노 느려지세요. 그렇지. 다 패버려 그냥. 이걸 안 주고? 라파엘라의 좋은 점, 이 탱커보다 이 util 서포트들의 좋은 점, 이럴 때 집을 안 가도 된다는 거. 무한 힐이 가능하죠. 인정?
Launch attack.
Healing for everyone.
이 모든 게 시야 장악, 이니시, 한타는 탱커가 더 좋은데 딱 하나 얘네가 좋은 점이 이거예요. 이렇게 농성을 할 때 체력이 닿으면 집을 가야 되잖아요. 근데 얘네 힐을 준다는 거? 그래서 에스터스가 역겨운 거죠.